기회는 단 한 번! One coin time attack의 최강자를 가려라. 허수희의 어택쇼의 주인공이 될 선수는 누가 될지 궁금하시죠? 시작해보겠습니다.
팀GP의 감독 겸 개인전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런필모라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손님에게만 드리는 아주 특별한 영광스러운 기회가 있습니다.
어떤 거죠?
트랙을 정할 수 있는 기회를 런필모 선수한테 드릴 거예요.
아, 여기에 트랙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심혈을 기어서 잘 뽑아주세요. 아주 중요하니까.
일단 코기름 좀 바르고.
네. 아, 더러워.
신화 신들의 세계입니다.
네.
근데 이거는 사실 선수들 간의 격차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도 할만할 것 같거든요.
네.
마음에 안 드네요.
저는 원래 이 맵을 싫어해가지고.
아.
이왕이면 문일시티 뽑아주시지. 진짜 눈치 살짝 없으시네.
<laughs> 네.
이거 방송 안 나가죠?
아니요, 나갈 거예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필모님.
도전!
도전! 아인 선수랑 같이 동거도 하신 적이 있다고.
맞아요.
어땠어요?
다인이가 잘 안 치우고 사는 성격이라서 조금 답답한 적은 있었는데.
네. 네. 그럼 본인은 좀 정리정돈을 평소에 잘 하시는 편인가요?
아니요, 저도 똑같아요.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하는 건지. 완주했어! 진짜 멀티태스킹 잘한다.
아, 너무 근데 너무 느린데?
예상했던 기록이에요?
아니요, 저는 한 28초까지는 나올 줄 알았는데.
일단 아직은 1위.
저도 실수 안 하면 저 정도 나올 것 같아요.
필모 형은 개인전 선수치고 좀 느리네요. 제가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도전!
도전!
아, 저 망했어요.
동작구 칼라인이라고 소개를 했어요?
제가 또 이제 동작구의 자랑. 동작구 하면 딱 저거든요.
저 기록은 진짜 실수해도 나옴.
근데 만약에 달성을 못한다. 그러면 하나 공약 한번 걸어보죠.
못 찍으면 끝나고 춤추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아싸! 자, 과연 20.
28초 찍었습니다.
아, 노잼.
필모 형만 이기겠습니다.
목표는 오로지 필모형.
네, 네, 네. 필모 형만. 네.
도전!
네.
1분 28초 71이 나왔습니다.
필모 형, so easy.
제일 견제되는 선수가 있다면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아마 성민 선수가 좀 잘하지 않을까.
저희 팀에 있는 성실 선수가 제일 잘 달릴 것 같아요.
실 선수하고요.
아, 실. 네.
그 다음에 플러시의 성민 선수.
기록 예상하는 게 있을까요?
한 27초 나오지 않을까.
한 27초 정도인데 일단 트월킹 선수만 이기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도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이 맵에 조금 자신이 있는 편이에요?
네, 이 맵을 어택을 많이 그래도 좀 했었어가지고 대회 연습 때문에.
그러면 그때도 늘 아까 말씀해주신 1분 27초 그 기록이 나왔을까요?
아까는 26초가 나왔어요.
아, 그럼 26초가 나왔다? 트월킹 선수가 이번 시즌에 이제 대회 출전을 하시면서 제일 견제되는 선수로 CL 선수를 지목을 하셨습니다.
네. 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항상 보면은 1등을 했기 때문에 그냥 한번 이겨보고 싶다.
이겨보고 싶다.
네.
1분 27초 59가 나왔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삽을 좀 많이 퍼가지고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네요.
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 선수 같은 경우에는 충북 토박이라고 들었어요.
원래 충북에 지내다가 숙소 생활하면서 인천으로 왔어요.
네. 네. 숙소 생활 하시면서 제일 불편한 점이 있다면?
네, 불편한 점은 제가 원래 그냥 약간 정리를 안 하면서 살기 때문에 그래서 뭐 딱히 불편하거나 그런 걸 느낀 적이 없어요.
네. 팀 GP에는 정리 잘하는 사람이 없나요?
그나마 좀 해요, 제가.
뭐야, 본인은 안 한다면서 그나마 좀 한다고요?
저도 안 하는 편인데 숙소에 오니까 제가 좀 하는 편이 됐어요.
네. 네. 아, 다들 너무 안 해서?
<laughs> 네.
그럼 그 중에서도 제일 안 하는 선수가 있다면?
<laughs> 다인형?
오!
<laughs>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네. 자, 지금 한 1분 15초 정도 지나고 있거든요?
네.
1분 27초 나올 것 같아요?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일단 twerking 선수만 이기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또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오.
오! 1분 27초 56입니다.
<laughs> 아, 좋죠.
지금 기분이 어때요?
<laughs> 네, 당연히 좋죠.
좋죠? 와, 좋아요. 붙여볼게요.
도전!
도전!
아, 근데 네. 그러니까 제가 동생들을 위해서 좀 천천히 달려봤습니다.
네.
선물은 네, 동생들한테 저는 주려고.
1분 30초 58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생각했던 대로 아예 주행이 안 되네요.
신화 신들의 세계 1위를 거머쥔 선수는 바로 CL 선수였습니다. 어때요?
아, 솔 인형 너무 갖고 싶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네. 또 CL 선수가 이 인형을 그렇게 갖고 싶어 하셨다고 하니까 뭔가 그냥 주기가 아쉬운 거 있죠, 여러분. 그래서 솔 인형 너무나도 원한다. 몸으로 한번 기쁨을 표현해 볼까요?
원하나요? 솔 인형 갖고 싶어요. 솔 인형 갖고 싶어요.
좋다! 솔 인형 갖고 싶어요!
<laughs> 갖고 싶어요.
<laughs> 좋습니다. 드리도록 할게요. 야. <laughs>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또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한테 알려주실 수 있는 이 맵의 팁이 있다면 어떤 꿀팁이 있을까요?
이미 부스터존 구간이 있는데 거기서 부스터를 많이 모아가야 돼요.
네.
예, 부족하면은 그 다음부터 힘들기 때문에 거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기록 뽑을 수 있어요, 저도?
네, 뽑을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요? 되게 당연한 듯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저도 같이 한번 도전해 볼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쫑 선수가 또 팀 GP 우승 공약을 걸어주신 게 하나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우승한다면 공약.
강제로 저 빼고 4명 제로투 시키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와.
여기서 포인트는 나 빼고.
네, 저는 연습을 시키겠습니다. 제로투 연습을.
주장이면은 팀워크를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같이 추자.
같이 추는 권한은 제가 드릴게요. 여기서 또 2등 하셨으니까 팀 GP 우승하면 다 같이 제로투 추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부터 신화 신들의 세계는 감사합니다.
실거.
안녕!
안녕.